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두려워 말고 놀라지 말고 하나님 앞에 은혜의 자리로 용기 있게 나아가요. 예배드려요. 랄라랄라랄라 예배드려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라가는 꿈마을 유치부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나왔나요? 정말 잘했어요. 칭찬해요. 멋져요. 최고예요. 우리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갈까요?
5, 4, 3, 2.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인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커다란 케이크 촛불 밝히고 오늘의 주인공 예수님, 우리가 준비한 생일 파티에 주인공 예수님 오세요. 축하해요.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예수님 축하해요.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예수님. 커다란 케이크 촛불 밝히고 오늘의 주인공 예수님, 우리가 준비한 생일 파티에 주인공 예수님 오세요. 축하해요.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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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해요. 예수님 축하해요. 예수님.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 가득 담아 헌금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세요. 하나님 기뻐하는 일에, 기뻐하는 일에 쓰이게 해주세요. 하나님 기뻐하는 일에, 기뻐하는 일에 쓰이게 해주세요.
나는 세상의 빛이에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마태복음 5장 14절 말씀. 아멘.
짜잔! 우리 친구들이 맛있는 간식을 먹고 있어요. 과자와 우유를 먹고 있어요. 그런데 그만 우유를 흘리고 말았어요. 놀란 친구가 그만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어요. 정말 유치부 친구들이 이 친구 옆에 있다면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요? 어떤 친구는 휴지를 가지고 와서 쏟은 우유를 닦고 있어요. 또 어떤 친구는 울고 있는 친구에게 다가가 괜찮아 하고 이야기해 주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어려움을 당한 친구를 보고도 모른 척한 친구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친구들은 어떤 친구가 되어주고 싶나요? 이렇게 착한 행동을 하며 사는 것이 빛으로 사는 사람의 모습이래요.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짠! 이렇게 깜깜한 곳에 가본 적이 있나요? 이렇게 깜깜한 곳에 가면 주위에 무엇이 있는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요. 이럴 때 무엇이 필요할까요? 바로 빛이에요.
빛이 들어오면 깜깜했던 어두움이 싹 물러가지요. 빛은 숨길 수가 없어요. 어두운 캄캄한 속에서 등불을 통해 환하게 비출 수가 있지요. 그렇다면 예수님은 우리가 세상의 빛이라고 왜 말씀하셨을까요? 빛이 어두움을 물러가게 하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어두운 세상을 환하게 비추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빛으로 산다는 건 착한 행동을 하며 사는 거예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나의 물건을 나눠주고 토닥토닥 사랑하는 마음으로 위로하고 안아주는 삶이 빛으로 사는 사람의 삶이래요. 우리 다 함께 자기 이름을 넣어서 외쳐볼까요? 화평이는 세상의 빛이에요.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의 멋지고 착한 행실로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거예요. 우리가 사는 세상은 하나님 보시기에 더욱더 좋아질 거예요. 이 사실을 꼭꼭 기억하며 이번 한 주도 멋진 행동으로 착한 행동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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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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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